지난 일 일 주무부처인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해임 건의 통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진 김우남 한국마사회 회장이 가까운 시일 내에 대화할 수 있길 희망한다며 조만간 입장 표명을 할 것임을 시사했다. 이일 김우남 회장은 씨이오 스코어 데일리의 문자메시지로 오늘로 예순일곱 번째 생일을 맞이했는데 생일 전날 농식품부 장관으로부터 너무도 큰 선물을 받아 감당하기 쉽지 않다면서 오늘은 우울하고 초라한 생일인 만큼 명확한 답변을 할 수 없는 점을 이해해주길 바라며 가까운 시일 내에 대화할 수 있길 희망한다고 답변했다. 이는 김 회장이 농식품부의 감사 결과를 두고 억울함을 호소하는 동시에 조만간 자신의 거취와 관련해 입장을 표명하겠다는 의미로 풀이된다. 앞서 김 회장은 측근의 특별 채용을 시도했다는 의혹과 함께 특별 채용 지시를 거부한 직원들에게 폭언을 했다는 갑질 논란에 휩싸였다. 이후 농식품부의 마사회 특별감사가 진행됐으며 김 회장의 해임 건의 결정이 통보된 것으로 알려졌다. 김 회장은 이날 문자 메시지를 통해 자리에 결코 연연하지 않는다면서 떠나는 사람은 뒷모습이 좋아야 하는데 대장부처럼 살고 대장부처럼 죽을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하며 조만간 명확한 입장을 표명할 것임을 예고했다. 농식품부는 김 회장을 상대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준 뒤 최종 징계 수위를 확정할 예정이다. 이의 신청 기간은 이날부터 오는 십이일까지 총 십 일간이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공식적인 감사 결과를 외부에 공표하진 않았고 마사회 회장에게 감사 결과가 사전 통지가 전달은 됐다면서 십이일까지 의견 제출 기한을 가진 뒤 김 회장이 의견을 제출하면 그 이후 다시 최종 처분도 검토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다만 마사회는 농식품부의 징계 처분 통보에 대한 김 회장의 이의 신청 여부 등 향후 대응 방향과 관련해 정해진 게 없다는 입장이다. 이에 대해 마사회 관계자는 아직까지 정해진 내용이 없다고 답했다. 한편 김우남 회장은 지난 삼월 사일 취임식을 갖고 공식 임기를 시작했다. 김 회장은 제주 출신으로 제주도 의원을 거쳐 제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냈다. 제십구 대 국회에서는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했다. 마사회장 해임 건의로 인한 말산업 관계자들은 김우남 마사회장이 단순히 특별 채용에 대한 의혹뿐만이 아니라 마사회 제일 노조와의 줄다리기 싸움에 의한 희생자일 수도 있다는 추측들이 만연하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말산업 자체가 무너질 위기 안에서 말산업을 지키기 위한 말산업 공생 방향이 중요한 상황에 김우남 마사회장 역임 전 공기업 평가 최하위를 받은 운영위원들이 코로나 기간 동안 경마 살리기 위한 제대로 된 조치도 취하지 않았으면서 김우남 회장의 조직 쇄신 의지에 반발을 하면서 흠집내기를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추측들이 만연하다.